약간 이렇게 돼. 그러면 이 감는 걸 어떻게 해야 될까? 꿀팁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지컬 글로리입니다. 자, 오늘은 파워클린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제가 어떤 이 운동에 대해서 설문을 올렸는데 200분이 넘는 분들 중에 50% 정도가 파워클린을 선택해 주셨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파워클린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구나 이런 거를 보고 파워클린 영상을 이렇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파워클린이 뭘까를 이제 설명드리면, 파워클린은 이제 단거리 육상 선수들이나 미식축구나 이런 좀 폭발성이 필요한 운동 선수들한테 많이 쓰이는 운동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즘 뭐 원래 국내에서는 많이 그렇게 하는 운동은 아니었는데 일반인분들도 크로스핏이나 이런 걸로 많이 접하게 되고 체대 입시에서도 요즘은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 능력 향상을 위해서 그렇게 많이 진행을 하는 것 같아서, 근데 이제 기본이나 이런 거는 많이 안 잡힌 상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기본 같은 것들부터 차근차근 어떻게 훈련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좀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범조교 같이 운동 보여줄 분으로 모신 분인데 피지컬 황이라고 같은 트레이너로서 인연이 돼가지고 같이 운동을 열심히 하는 파트너입니다. 운동 파트너.
안녕하십니까, 피지컬 황입니다. 저는 이제 모든 운동을 독학으로 스스로 공부하고 있는 피지컬 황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파워클린이 PR이 어떻게 되시죠?
저 파워클린 125kg입니다.
파워클린 125kg 독학으로 하신 거죠?
맞습니다. 완전 순수히 독학으로.
아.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저는 독학으로 하려다가 크로스핏 대표님이 역도 선수 출신이셔가지고 한체대학교, 저는 그분한테 처음에 좀 많이 배웠어요. 배우고 역도가 너무 재밌다 보니까 역도 지도자도 같이 따면서 거기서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저희가 역도 선수만큼 이렇게 잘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기본을 좀 잡기에는 저희가 설명을 잘 해줄 수 있지 않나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데드리프트부터, 파워클린 어쨌든 밑에서부터 시작하는 걸 할 거기 때문에 바닥에서부터 데드리프트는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기본 데드리프트 한번 자세 한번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역도식은 저희가 원래 평소에 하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보통 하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보다는 살짝 상체 각도를 세우는 느낌을 살짝 주면 좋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발바닥을 잘 밀어내야 돼요. 처음에 발바닥부터 쭉 밀어내면서 힙 익스텐션을 강하게 쓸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발바닥을 잘 밀어내려면 포지션이 약간 데드리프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에서 스쿼트 느낌을 살짝 넣어주는 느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세우면 안 돼요. 너무 세우면 안 되고 살짝 잡아주고, 등도 잡아주고, 자, 팔의 힘은 꽉 주지 말고 좀 풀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일단 준비를 해주는 거예요. 자, 하체가 이제 준비가 됐다. 그러면 저희는 발바닥 눌린 거를 밀어내면서 한번 쭉 끌어볼까요? 힙 들어가지고 쫙 여기까지. 그래서 포인트는 원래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지만 클린 데드리프트 할 때는 좀 더 붙여서 하는 거를 초점을 맞춰서 한번 가볼게요. 다시 발바닥 밀어내면서 붙이면서 그대로 끌어준다. 오케이, 다운. 이 표현을 끌어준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몸에 붙이면서 이 중량, 기구 자체를 끌어주면서 쭉 그대로 수직으로 밀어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이 데드리프트가 이제 좀 됐다. 그럼 그 다음은 저희가 이 바벨을 쭉 어쨌든 위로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pull 하는 동작을 second pull이라고 하는데 이 두 번째 pull 하는 동작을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트리플 익스텐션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 second pull 할 때 한번 쭉 발목, 무릎, 힙까지 한번 쭉 펴주는 느낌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자동적으로 바벨이 어떻게 되게 돼요? 자동적으로 바벨이 살짝 반동이 생깁니다. 이렇게 컨택이 되면서 다시 한번 퉁. 그렇죠. 여기서 발목까지 한번 펴볼까요? 내려갔다가 퉁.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그러면 살짝 튕겨지는 느낌이 좀 나요. 바벨을 너무 세게 칠 필요는 없고 그냥 이 트리플 익스텐션이 한 번에 된다라는 느낌만 줘도 자연스럽게 바벨은 작용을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second pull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는데 그냥 데드리프트 쭉 올라오다가 순간적으로 펴지는 부분에서 쭉 한번 엉덩이를 펴주면 자연스럽게 기구가 작용을 받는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 작용 받은 거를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음은 작용 받은 거를 정말로 당겨줘야 돼요. 제대로. 지금은 이제 데드리프트 하면서 당겨준다, 끌어준다 이런 표현으로 이제 했는데, 이번에는 실제로 이 second pull 동작하고 몸쪽으로 쭉 당겨주는 거예요. 이거는 약간 이 승모근 자체를 잘 써야 되고 상등을 써서 당겨줄 수 있어야 돼요. 자, 시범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데드리프트 쭉 하고 당겨주는 거. 오케이. 그래서 다시 한번 그거 보여드릴게요. second pull 퉁 튕기는 것만 퉁. 요 느낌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쭉 올라와서 pull 당기는 거예요. 살짝 여기 수직 상등 shrug 하듯이 쫙 당겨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이제 당기는 것까지 나는 좀 됐다. 일단 요 타이밍까지 맞출 수 있다면 사실 뭐 거의 다 했다.
그쵸.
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까지 당기는 것까지 했으면 그 다음은 감아주면 돼요. 여기서 만약에 다른 동작 없이 pull로 당기고 빠르게 감아주기만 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머슬 클린이라고 그냥 힘 클린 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크로스핏이나 체대입시에서 이제 잘 가르쳐주긴 하는데 잘 못 배운, 아니 뭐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또 아무래도 이제 역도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운동이다 보니까 그룹으로 단체로 배우기에는 조금 아쉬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사실 역도는 따로 집중적으로 잘 배워야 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완전 엘리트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쭉 pull하고 당겨서 감는 거, 이거를 자세가 몸에서 익숙치가 않아서 어떻게 하냐면 보통 많이 하는 실수가 약간 요런 느낌. 컨택이라는 이거 자체를 이해를 못한 상태로 그냥 동작만 따라하는 자세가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요런 느낌. 근데 이 정도도 좀 잘하는 거다. 진짜 못하는 친구들은 이 하고 나서 랜딩이라고 하는 이 힙이 나가면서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것도 안 돼서 어떻게 되냐면 약간 이렇게 돼. 그러니까 어쨌든 무게가 위에 있고 저희가 프론트 스쿼트도 어쨌든 이렇게 잡아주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파워클린이 갑자기 무게가 저희한테 오는데 엉덩이가 앞으로 나가 있다거나 뒤로 빠져있지 않다, 고관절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허리 나가죠.
허리가 나갑니다. 예, 그래서 이 동작은 제가 실제로 크로스핏에서 굉장히 많이 봤고 저한테 체대 입시생분들이 영상을 뭐 보내도 대부분 그런 동작이 많이 나왔어요. 예. 좀 무게를 잘 치는 사람도 이거에 대한 이해를 잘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고관절을 빼주는. 그래서 일단 중요한 포인트, 이걸 보시는 분들, 독학으로 하시는 분들도 좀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일 수 있어요. 컨택이 없이 상체의 힘으로 올리는 거, 처음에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랜딩 자세가 없다는 거. 올렸으면 빠져줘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자, 힙 익스텐션 들어갔으면 빠져줘야 돼요. 이게 빨라야 돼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오케이, 오. 오케이, 다운. 오케이, 오. 발 그냥 붙여서 해볼게요. 쭉. 오케이, 요런 식으로 굉장히 빠르게 감아주셔야 돼요. 쭉, 빵! 오케이. 내려놓고. 그러면 자세가 어떻게 돼요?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봤을 때, 자, 쭉 끌어왔다가 익스텐션, 다시 빠지면서 랜딩 잡아주는 거예요. 무게가 많아도 버틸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이 동작이 굉장히 빨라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자, 밑에 데드리프트부터, 자, 쭉 익스텐션, 랜딩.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것만 해도 사실 파워클린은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해서 이거를 무게를 조금씩 조금씩 한 번에 절대 늘리면 안 되고, 그리고 또 얘기하고 싶은 게 그 역도가 위험한 스포츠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예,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쵸. 알고 있기론 다들.
저는 역도를 지금 한 6년 막 이렇게 했는데 다친 적이 없어요, 정말로. 그래서 역도는 자세가 굉장히 많이 숙달이 됐다면 다칠 위험성은 정말 낮아지고, 근데 뭐 만약에 뭐 무게를 무리하면서 만약에 엘리트 수준으로 간다 그러면 욕심을 더 당연히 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부상이 있을 수 있지만 다른 스포츠보다는 부상률이 저는 정말 낮다고 봐요. 실제 올림픽 논문에서 역도 스포츠 자체가 굉장히 낮았어요, 부상률이. 다른 뭐 스포츠가 훨씬 월등히 높았고 역도 자체는 부상률이 굉장히 낮은 걸로 속해 들어갔었거든요. 저희는 심지어 또 엘리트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 아마추어 수준에서 할 때는 부상률이 진짜 없게 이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자세만 정말 정확히 하면, 그리고 무게 욕심, 자세가 완벽하게 되고 올라가고 되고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너무 무리해서 올리지 말고 차차 올라가면 역도 운동을 하면서 다칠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제가 축구하면서 다쳤던 게 100배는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까지는 일단 역도 파워클린에 대한 약간의 기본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 이거 보고 좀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가 어느 정도의 기본이구나 라는 것만 생각하시고, 그 좀 더 이제 약간 팁들, 좀 디테일한 부분들 이런 걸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파워클린 역도 운동을 할 때는 저희가 그립이 또 중요하죠.
맞죠?
그립 어떤 그립 쓰죠?
저는 훅 그립, 무조건 훅 그립입니다.
훅 그립. 그쵸. 역도는 사실 훅 그립이죠.
근본.
그쵸. 아니면 뭐 연습할 때 스트랩 끼면은 뭐 훅 그립 안 해도 됩니다. 자, 훅 그립이란 뭐죠?
훅 그립은 우선 저희 훅이, 후크, 갈고리처럼 바벨을 잡는다 해서 훅 그립이라고 하는 건데, 우선 훅 그립은 저희 평소에 그냥 over grip을 잡게 되면 이렇게 네 개 손가락을 먼저 말아주고 엄지로 네 개 손가락을 잠궈주는 이런 식으로 잡게 되는데, 훅 그립은 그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각선, 사선으로 쭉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엄지를 먼저 깊숙이 말아줍니다. 엄지를 먼저 말아주고 검지, 중지로 엄지를 닫아주고 나머지 약지, 소지로 바벨을 잡는 걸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이 훅 그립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선 웬만해선 절대 안 풀린다고 생각합니다. 훅 그립이 가장 모든 내가 잡을 수 있는 그립 중에 가장 안전하고,
훅 그립은 어색하다고 처음에 안 하시고 그냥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렇게 하면 사실 무게가 증량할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무게가 올라가게 되면은 저희 클린 할 때 튕겨 날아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앞으로 앞에 있는 사람 다 다칠 수도 있고, 그래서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이 여기 엄지에다가 또 많이 감고 역도 하시는 이유 중에 또 하나예요. 안 하면 훅 그립이 여기가 까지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좀 조심하는 게 좋고. 네. 자, 그리고 또 디테일적인 부분을 하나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가 이 파워 클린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뭐냐면 팔꿈치 감는 거.
팔꿈치 감는 게 잘 안 돼요. 어떻게 하는 법을 몰라서 이제 안 되는 거지, 감는 거는 사실 다 돼요. 그리고 역도 선수분들 중에도 체중 막 엄청나고, 이분도 보시면은 근육하고 이게 장난 아니잖아요.
그쵸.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감는 법을 어떻게 내가 감을까, 이거를 몸한테 익숙하게 만들어지면은 충분히 감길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 감는 걸 어떻게 해야 될까, 꿀팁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요 자세, 이 자세에서 지금 팔꿈치가 안 감기는 거잖아요. 팔꿈치 안 감길 때는 한쪽씩 먼저 이렇게 밀어요. 한쪽씩은 올라가요. 먼저 두 쪽 다 하면 이제 가동성이 안 나오는 건데, 일단 한쪽 먼저 이렇게 쭉 올려주고, 이게 지금 이 자세에서도 안 되는 분들이 있어서 약간 몸을 이렇게 밀어내면서 올리면서 가면은 많이 올라가요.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내려주시고 반대쪽 쭉 올라오고 내려오고 쭉 올라오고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 몸을 확실히 좀 풀어주시면은 빠르게 감는 동작을 할 때 좀 편해집니다. 가동성이 빠르고 자연스럽게 감기게끔 이렇게 미리 좀 만들어주고 설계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피지컬 황님과 같이 자세들을 보여드렸는데, 이제 이거를 저희가 풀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한 110 정도까지 파워클린을 해봤고, 그래도 125까지 안 다치면서 해봤기 때문에 저희 하는 모습도 좀 담으면서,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게 한번 껴가면서 한번 무게 다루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워클린 쭉 한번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보고 독학하시거나 그럴 때 조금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역도는 어쨌든 완전 독학을 하는 것보다는 직접 배우는 게 가장 좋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영상을 보면서 어느 정도의 틀은 잡고 따로 개인 훈련할 때 이렇게 연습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제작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렇게 또 유익한 영상들로 또 찾아볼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